드디어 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설악동에서 출발해서 설악산 중에 가장 가까운 대피소가 이 대피소입니다. 그래도 가장 쉽게 무리 없이 다른 중청 대피소나 소청 대피소는 정말 진이 빠집니다. 정말 힘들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거의 한 절반 정도의 노력으로 설악산에서 하룻밤을 잘 수 있습니다. 너무 자, 이제 들어가서 취사도 하고 침구도 좀 펼치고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예. 계단을 올라가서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신발을 벗고 발장에 넣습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번호가 매겨져 있는데요. 번호가 저는 11번입니다. 자, 그럼 올라가 볼게요. 좁고 경사가 심해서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가 오늘 밤 쉬어갈 나의 공간입니다. 자, 그럼 이제 배낭을 풀러서 정리를 해봅니다. 짐이랄 게 별로 없습니다. 조그만 침낭, 롱 패딩. 롱 패딩은 추울 때 입을 수도 있고 잘 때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유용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취사도구, 물, 약간의 식량, 이것이 전부입니다. 줄 챙겨서 내려왔습니다. 풍경이 끝내주는군요.
가스 스토브를 조립하고 부탄 가스와 연결해서 취사할 준비를 합니다. 바람막이도 준비해 왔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라, 어라. 솥단지가 날아갔습니다. 관리인이 들어와서 취사를 해도 된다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바람이 없으니까 아늑하고 정말 좋습니다. 백패킹의 주요 메뉴는 주로 전투 식량입니다. 구수한 된장찌개가 일품입니다. 숟가락도 꺼내고 밥 먹을 준비를 합니다. 쪼그리고 앉아 있으려니까 오금이 저려서 정말 힘듭니다. 진작에 이렇게 앉을 걸 그랬네요. 뜨거운 물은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물은 정확히 맞춰야 하는데 조금 작은 것 같은데 하면서 좀 더, 좀 더, 좀 더 너무 많이 붓는 것 같습니다. 이제 10분간 기다리면 됩니다. 10분 후에 고추장과 들기름을 넣고 비벼줍니다. 아, 네, 이럴 줄 알았다니깐요. 물을 너무 많이 넣었네요.
그래도 시장이 반찬입니다. 정말 맛없지만 맛있게 먹습니다. 맛있는 된장찌개도 먹습니다. 이번에는 실패 없이 물을 잘 맞춥니다. 배고팠다가 먹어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단잠을 자고 있다가 너무 시끄러워서 깼습니다. 이건 무슨 소리일까요? 탱크 소리 같은데요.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자는 둥 마는 둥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 침낭은 제가 직접 만든 자작 침낭입니다. 벨크로도 제가 직접 꼬매서 달았습니다. <laughs> 대피소는 더워서 이렇게 얇은 것이 안성맞춤입니다. 접으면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가 됩니다. 이제 아침을 해결하려고 다시 나왔습니다. 백패킹의 식사는 당연히 검소합니다. 왜냐하면 무게와 부피와의 싸움이기 때문이지요. 이 스토브는 산발이가 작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조그만 가스통에 맞는 바람막이를 가져와서 바람을 전부 막을 수가 없겠습니다.
물이 잘 끓고 있습니다. 이제 라면을 투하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라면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증기 기관차가 생각납니다. 맛있습니다. 라면은 항상 정답입니다. 이제는 커피를 마셔야 할 시간입니다.
역시 무게와 부피를 생각해서 백패킹에는 믹스 커피가 최고입니다. 시에라 컵에 마시는 커피가 산장에서의 멋이라고 할까요? 곤줄박이가 인사를 하네요. 자, 이제 하룻밤 잘 자고 잘 먹고 잘 쉬었다 갑니다. 양폭산장 하면 생각나는 것은 70년대 말쯤인데 무더운 여름이었습니다. 12선녀탕 계곡으로 올라와서 서북주능을 지나서 대청봉을 거쳐 희운각 지나서 양폭 왔을 때 산악회 선배가 계곡 미숫가루를 타줬는데 그처럼 시원하고 맛있는 음료는 지금까지도 전무후무합니다. 설악산에는 제일 밑에 양폭 대피소가 있고요. 조금 올라가면 희운각 대피소, 더 올라가면 소청, 그리고 중청 대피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2km 정도 더 올라가면 희운각 대피소가 있는데 그 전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960년대 히말라야 원정대가 훈련 중에 모두 얼어 죽어서 그 희운 선생이 그 사제를 털어서 대피소를 세웠다는 그런 전설이 있고요. 또 하나는 희운이라는 청년이 혼자 산행 중에 그곳에서 얼어 죽었기 때문에 그의 아버지가 한이 맺혀서 그곳에 산장을 만일에 산장이 있었다면 내 아들이 죽지 않았을 텐데 하면서 그 산장을 건립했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약속한 대로 설악가를 부르겠습니다. 굽이져 흰 띠두르 능선길 따라서 달빛에 젖어가는 계곡의 여운을 내 잊으리오. 꿈 같은 산행을 잘 있거라 설악아 내 다시 오리니. 이게 설악가입니다. 설악산에서 또 이 계곡에서 설악가를 부르니까 옛날 생각이 나고 좀 감명이 깊은 것 같습니다. 언제 또 다시 올지 모르겠지만 내 다시 오리라고 노래를 했으니까 또 다시 와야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구성지고 가락이 좀 슬픈 그런 가락이지만 산노래들은 이렇게 좀 구성지고 운치 있고 달빛에 젖어가는 계곡의 여운을 노래하는 그런 산노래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좀 괴로우셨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좀 쉬었다 가렵니다. 배낭을 벗어놓고요. 햄 소세지 하나 꺼내서 먹습니다. 여름엔 뭐 여기저기 퍼질러 앉아도 되겠지만 겨울엔 모두 차가워서 어디 앉기도 힘듭니다.
땀이 식기 전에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조금 더 있으면 춥습니다. 또한 감기 걸리기 십상이지요. 아침 햇살이 너무 멋집니다. 이런 길을 걷다 보면 콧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이제 상점들이 보입니다. 권금성 케이블카도 보이는군요. 이제 7번 버스를 타러 갑니다. 버스의 배차 간격은 20분 후에 7번이 오고 또 20분 후에 7- 옵니다. 따라서 20분 정도의 배차 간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클릭하시는 것 잊지 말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